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미니어처 액체괴물을 소개해볼 건데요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액체괴물 넣고 이런 거예요. 손에 안 묻어요. 그렇죠? 잠시만요. 주야, 아니 강아지야, 일로 와봐. 똥강아지. 이게 뭐야?
지유야.
난내 동생입니다.
까꿍.
근데 왜 이렇게 생긴 범빼요? 네.
까꿍.
여기 우리 언니도 나온다. 네. 네.
까꿍.
네. 네. 네.
까꿍. 까꿍.
네. 겨우.
안녕.
우리 언니의 원조 소리네요. <laughs> 네, 액체 괴물.
아니, one, two, three예요. 그러니까 three, two, one. 이거요? 그럼 뭐요, 뭐.
가 있어. 먹을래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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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예요. 제가 최초로 얼굴 공개도 하는 거예요. 동글동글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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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. 근데 여기 쟁반을 조심해야 돼요. 과자 부스러기 있는 쟁반. 액체 괴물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. 나나나 아무데나 안 묻어요. 그래서 붙이면요. 봐봐요. 그쵸? <laughs> 아, 네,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액체괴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